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입니다. 오늘 좀 전에 이베이에서 또 제가 주문한 물건이 하나 도착해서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받은 물건은 낚싯바늘입니다. 근데 이제 큰 그 훅이 아니라 작은 훅인데, 제가 bluegill 낚시를 위해서 이 바늘을 찾다 보니까 붕어 낚시 바늘을 사용하면 되는데, 붕어 낚시 바늘이 낚시가게에서 2개, 3개 정도 들어있는 거가 3,000원, 4,000원 요 정도 하니까 너무 비싼 것 같아서 제가 이베이를 찾다가 바늘을 하나 구매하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구매한 바늘은 총, <laughs> 네, 여기 써 있는데, 3호부터 16, 12호, 3호부터 7호 60개, 8호부터 12호 40개 해가지고 총 100개가 들어있다고 지금 써있긴 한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습니다. 총 100개가 아닌 것 같아요. 140개, 60개, 100개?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게 뭐 개수는 일단 제가 앞으로 bluegill 낚시를 하면서 바늘이 없어서 blugill을 못 잡을 일은 없을 것 같다는 건 확실합니다. 네, 좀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카메라를 좀 가까이 댔습니다. 바늘이 사이즈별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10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가장 큰 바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 손에 놓고 비교해보면 크기가 보이시겠죠? 네, 이 큰 바늘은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낚시 바늘을 먹는 blugill을 잡는다면, 네, 엄청난 기록이 될 것 같고요. 작은 웜이나 옥수수, 큰 옥수수 알갱이 같은 거 미끼로 해가지고 쓸만한 그런 낚시 바늘입니다. 네, 충분히 사용할 만한 사이즈죠. 그리고 가장 작은 바늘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장 작은 바늘도 이렇게 훅 아이가 있고요. 네, 작은 훅은 아주 bluegill 낚시할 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네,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바늘 사이즈를 비교해 보자면, 네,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때그때 잡히는 blugill의 사이즈에 따라서 바늘을 좀 유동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 작은 바늘은 지렁이 껴가지고 던지면 blugill들 뭐 그냥 잡히겠네요. 중요한 건 이 바늘을 다 합쳐서 제가 구매한 가격이 5,600원, 6,000원이 안 됩니다. 제가 구매한 그 사이트를 캡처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는데, 바늘이 안 좋아서 고기를 놓치는 경우도 사실은 있습니다. 저도 경험이 한번 있고요. 지그 헤드를 바닷가에 가서 어떤 낚시방에서 정말 묻지마 지그 헤드를 샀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낚시했던 곳이 석문방조제였습니다. 지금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석문방조제에서 낚시를 하는데 그 지그 헤드에다가 grub worm을 끼고, 작은 grub worm을 껴가지고 바닥에 딱 떨어뜨렸는데 한 전방 한 10m 앞에, 네, 테트라포트를 지나서 딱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정말 큰 비닐봉지 같은 게 걸린 느낌으로 툭 하고 다가와가지고 뭐에 걸린 줄 알고 꺼냈는데 계속 조금씩 나오는 겁니다. 감다 보니까 수면 위의 모습을 딱 드러냈는데 큰 노트북만한 광어가 갑자기 딱 나타났습니다. 뭐 제가 그때 당시 표현으로는 빨래판만한 광어라고 그랬는데 정말 엄청난 광어가 그냥 무심결에 던진 지그 head grubworm에 스피닝 릴에 medium light action에 낚싯대에 나온 겁니다. 꺼내려고 이제 잡으려고, 그때 당시에는 저는 아무런 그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립 그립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잡으려고 이제 tetrapod 밑으로 내려가서 낚싯대를 딱 들었는데 광어가 갑자기 퍼덕퍼덕 하더니 물속으로 싹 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제 낚싯대는 뿅 하고 튕겨 나왔죠. 그래서 바늘을 봤더니 지그 헤드 바늘이 이렇게 한 90도 정도로 쫙 펼쳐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늘이 부러진 게 아니라 펴진 겁니다. 펴져서 고기가 빠진 거죠. 아, 그때 이후로 이제 잠깐 잠깐 동안 굉장히 비싼 바늘을 사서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하지만 bluegill 낚시를 하는 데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고퀄리티 훅이 필요할 것 같지 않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낚시를 하는 건 아니니까요. <laughs> 네, 이 정도 바늘의 퀄리티면 제가 볼 때는 bluegill 낚시하는 데는 아주 그냥 뭐 평생 bluegill 낚시해도 될 만큼의 바늘을 6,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배송비도 없고요. 네, bluegill 낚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bluegill 낚시를 작정하고 가서 bluegill 낚시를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저처럼 bluegill이 잡고 싶어서 낚시를 할 때도 계신 분은 이 바늘 한 세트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bluegill 낚시에 아주 좋은 저가형 바늘 세트, 이베이에서 파는 바늘 세트를 소개해봤습니다. 오늘도 보물창고 리뷰 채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